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시세 영상을 찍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번 주 강화데이처럼 재료값들이 정말 많이 오르는 그런 강화데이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은 이제 사재기할 매물들도 생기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수요일날 되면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왜 그러느냐면은 수요일날 딱 됐을 때 이제 저번 주 평일날에 강화데이 전에 그 재료값과 재료값들이 저번 평일과 비슷하게 떨어져서 해야 된다는 것도 있지만 그 외에 다른 이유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들을 말씀드리면서 이제 이런 친구들을 언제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재료 구매하는 타이밍부터 말씀드릴게요. 왜냐면은 아까 목요일날은 무점검이에요. 이게 왜 이제 걸리냐면은 00시부터 바로 수가 풀려요. 그렇기 때문에 새벽 때 바로 그냥 이제 바로 거래량이 생길 수 있단 말이죠. 그죠? 뭐 이따가 강화데이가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구매량이 또 많이 생기지 않을까. 그렇다는 것은 이제 가격도 오른 상태일 거고 그 다음에 구매도 되게 힘들 것이다. 하한가로. 1시쯤인데 어쨌든 낮 시간에 지금 하한가에 걸어 두시거나 아니면은 00시 전에 한 10시나 11시쯤에 스쿠의 영향도 있지만은 강화데이 준비하신다고 이제 금요일 날에는 이제 재료 구매를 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요때도 되게 힘들 수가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만에 하나 강화데이 그 당일날에 스페셜 파동 뿌려져가지고 시세가 약간 떨어진다 한들, 되게 쌓인다고 한들 지금 시세랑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지금 되게 많이 떨어진 오버롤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친구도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수요일인 낮 시간이나 아니면은 밤 시간대 하한가에 구매해라. 아니면 두 개를 뽑았습니다. 바로 100짜리랑 103짜리입니다. 그래서 요 지금 두 친구인데 요 두 친구를 왜 해야 되느냐 그런 것들을 좀 말씀드릴게요. 이제 좀 하위 고보롤에서 하위 재료값에 속하죠, 그죠? 그런 친구인데 이제 현재 강화대 이후에 재료값 거품이 제일 많이 빠졌어요. 그런 하위 고보롤 재료값대 비교해가지고. 그래서 저번 주 평일 가격대입니다. 하한가에 구매하시면은 요 가격대보다 더 싸게 구할 수가 있어요. 평균가도 이제 싸게 찾아보면은 5천만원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움티티 같은 경우도 5천만원대 나오죠, 그죠? 근데 지금 구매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제르망 이런 선수들도 5만원대 후반대지만은 하한가 4,600 정도 뭐 이렇게 해서 걸어서 구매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거고, 뭐 99짜리나 이런 거 보시면은 아직까지도 가격대가 지금 되게 비싸요. 3천만원대 초반대까지 왔지만은 그래도 좀 많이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합니다. 그리고 101짜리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강화데이 딱 첫날 가격이야. 1짜리 같은 경우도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보시면은 평균가가 솔직히 요 가격이 이제 강화데이 딱 1일차 딱 됐을 때 가격이긴 하거든요. 그때부터 좀 싸긴 한데 어쨌든 하한가에 구매를 할 거기 때문에 하한가에 걸어주셔도 돼. 그래서 100짜리도 적었지만은 101짜리도 좀 나쁘지 않다. 비슷하게 떨어졌다고 좀 생각하시면 돼요. 아마 가격이 좀 싸고 이제 좀 저자원분들도 좀 금액대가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좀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오버롤 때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짜리 special pack에서 공급될 수 있지만은 일단 가격 자체가 저렴해요. 그렇다는 것은 뭐다? 수요 자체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강화데이 때 충분히 수요가 받쳐줄 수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 왜 그러냐면은 1카 101짜리 3카 강화할 때 무조건 필요한 재료이기 때문이죠. 그죠? 그런 친구들은 지금 4,800만 정도의 하한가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하신다면은 6천만원대까지만 올라가도 본전입니다. 강화데이 때 이 100짜리가 얼마까지 올라갔냐면은 8천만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요까지 올라가면 7천만원 장당 나오기 때문에 되게 좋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좀 알아두시고 약간 좀 저자원분들도 뭐 많이 구매해서 할 수 있는. 그 다음에는 103짜리입니다. 100짜리를 진짜 요즘 사재기 언급을 제가 1도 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번 강화데이를 보고 나서 이번 강화데이도 똑같은 흐름으로 가기 때문에 103짜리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다른 매물들, 다른 이제 뭐 104, 105 이런 친구들에 비해서 그리고 초고보롤 매물이 가장 많은 1카 102짜리죠. 그죠? 요런 친구들 4카 강화할 때 무조건 들어가는 오버롤 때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들어갑니까? 103짜리를 3장 넣고요. 그 다음에 102짜리를 1장, 101짜리 1장 넣어야 풀칸 되죠. 요게 강화데이 때 풀칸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 3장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죠? 카 기준 104짜리 3카 갈 때도 들어갑니다. 뭐 예를 들면은 요런 친구들은 103짜리 5장 넣을 수가 있고, 103짜리를 3장, 뭐 102, 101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넣을 수가 있거든요. 어쨌든 요런 친구들도 강화할 때 들어가는 그런 재료라는 겁니다. 102 매물 중에서 MC, 노미, 대장 선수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거래 자체가 정말 잘 됩니다. 뭐 그런 친구들 예를 들자면은 뭐가 있냐면은 뭐 MC 호돈, MC 날두, 뭐 발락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굴리트, 뭐 그 다음에 노미에서 좀 찾아본다면은 뭐 네이마르 정도가 있겠고, 뭐 박주영 뭐 이런 선수도 있고, 페리시치까지 이렇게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103짜리 재료를 많이 쓸 수가 있다는 거지. 강화데이 때 지금 배율 자체도 되게 좋은 그런 102짜리들이 있는 거고요. 드린 대로 강화데이 때 충분히 수요가 더 많을 수 있다. 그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요거 102짜리 팩이 또 공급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5단계 보시면은 최종 오버롤 102 special pack, 여기서 103짜리가 되게 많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거는 또 5단계입니다. 5단계예요. 5단계이기 때문에 유저 중에 뭐 대부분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보상 상자가 아니잖아요. 그죠? 3억에서 50억 BP를 기본적으로 또 줍니다. 게다가 수급까지 끼어있기 때문에 BP 카드를 무조건 먹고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뭐 걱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3단계 이상 도달해서 팩을 받는다 하더라도 3억에서 50억 BP도 같이 받게 되기 때문에 지금 1억 7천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도 지금 보시면은 어차피 강화를 할 거기 때문에 뭐 사재기를 기본적으로 좀 들어가 볼까 해서 했는데 이렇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1억 7천대 초반대로 싸게 구매하시면 되고, 지금도 구매가 되게 힘들어요. 보시면은 거래량 되게 많이 나오고 있죠. 그죠? 그래서 구매가 되게 힘든 상황인데 그래도 천천히 계속 걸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1억 7천대로 무조건 구매하세요. 하한가입니다. 저 하한가 좀 걸어놨죠, 그죠? 만약에 1.7억으로 구매를 한다고 하면은 2억 1천만원, 2억 1천만원대만 올라도 본전이에요. 이번 강화데이 때 요런 이제 재료값들이 얼마까지 올라갔냐면은 2.5억까지, 2.5억까지 판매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렇게 구매하셔가지고 2.5억에 판다면은 장당 4천만원의 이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103짜리 외에 이제 좀 추천하는 오버롤이 있다고 하면은 2순위로 그런 친구는 누가 있냐면은 바로 104입니다. 104짜리도 아까까지만 해도 좀 비쌌는데 지금 그래도 가격대가 괜찮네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3.2억 정도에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어떻게 판매를 해야 되느냐, 3.2억에다가 나누기 0.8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4억에 팔면은 본전 이상. 그런 친구들이 얼마까지 올랐냐면은 한 4.7억까지는 올랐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된다고 하면은 장당 7천만 원을 먹을 수 있긴 한데 103짜리 4카에 들어가거든요. 103짜리 4카 4카에 들어가는데 요거 4카 강화할 때 104짜리 혹시나 여러분들 만약에 재료값 상승이 많이 아쉬워가지고 판매가 되게 애매하다, 팔아도 본전밖에 안 나온다, 뭐 그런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화데이 때 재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게 장점이 크다는 거죠. 103짜리랑 100짜리가. 예, 104짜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친구들 해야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재료값이 정말 비쌉니다. 비싸기도 하고 거래도 되게 힘들기 때문에 은카 확률 반반입니다. 4카보다 확률이 되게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좀 처리하기가 되게 좀 빡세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 102짜리 4카 그런 친구들 중에서 진짜 거래량이 빡세고 강화데이 때도 이제 가격대가 되게 괜찮을 수 있는 그런 매물들이 누가 있냐고 하면은 뭐 발락, 호날두, 굴리트, 박주영, 밀러, 홍명보, 그 다음에 뭐 페리시 요 정도까지가 있고, 뭐 2순위로 약간 가격 뻥튀기, 그게 가장 센 친구들은 이제 박지성 형님이랑 그 다음에 모라 정도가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재기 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최대한 줄여가지고 영상 올릴 테니까 보시고 질문 있으시면은 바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